민주주의! 민주주의! 민주주의!
얼굴에 수건을 덮어서 물고문을 했었는데 그 노란 수건이 저기 유리관 안에 있어요.
지난 세월 이곳에서 숱한 고초를 받았던 많은 분들, 모진 게 사람 목숨이건만 그 목숨마저도 빼앗긴 사람들,
여기서 생각을 고쳐잡고 나갔죠.
여기가 남영동입니까?
다른 곳에서 진술이 나오지 않으면 515로 옮겨서 칠성판에 눕혔다고 해요.
야, 잡아 올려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이 책상을 탁 치니 억하고.
그분들이 이루고자 했던 세상, 그래서 마지막 순간까지도 꿈꾸어 보았던 그런 세상에 더디지만 그래도 조금씩 다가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자리를 함께 했으면 좋았을 많은 분들을 그려봅니다.
그렇게 악명 높았던 이곳이 민주인권기념관으로 거듭나고 그 관리와 운영도 경찰의 손에서 시민의 품으로 넘겨집니다. 정부는 국민의 희생으로 쟁취된 민주주의와 인권이 어느 경우에도 훼손되지 않고 지켜지도록 변함없이 노력하겠습니다.
지금부터가 더 중요해.